실험하다가 웃긴 썰은 어 뭐 측정을 했는데 오차율이 사백 퍼센트 나왔다? 이 정도가 가장 웃긴 것 같은데, 약간 특이했던 거는 물실 끝나고 물실 조교님과 밥약을 했습니다.
그 이게 사실 오차율 사백 퍼센트면 굉장히 잘 나온 편이고요. 이제 만 퍼센트 찍은 사람도 본 것 같은데 중력가속도 음수 나오고 그러거든요. 아니면 질량이 막 음수, 속도가 허수 막 이렇게 나오고 가-, 가끔 나오고, 나오곤 하고요.
나 충돌했는데, 충돌했는데 운동량이 증가했어.
예, 그러니까요. 이제 이런 거 나오고,
한마디로 술 잘 마시는 분께서
아니 이게 다 잘 마시지는 않고, 근데 술자리를 보통 술자리나 술 마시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은 것 같아요. 학부에 싫어하는 사람이 드문 편일 정도니까. 그렇고 한 학번당 한 명씩 이제 아주 잘 마시는 사람들이 꼭 존재를 한다. 아니, 저 아닙니다. 네. 근데 그 정도지 사실 약간 왜곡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
그래서 그러면은 옆에서 계속 계속 주량을 하시는데 주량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
아, 주량은 이제 한 병에서 두 병 정도 이제 간간히 먹곤
소주 다섯 병에 두 병샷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.
사실인가요?
편집 부탁드립니다. 네. 네, 그게 사실 그 새 책이 저였는데요. 그 영상 이제 아이디어 낸 것도 저였고 사실 대본도 제가 짰습니다. 네. 가사도 제가 했고요. 아, 이제 가사 같이 했는데 제가 조금 했고, 어, 이제 춤추가, 추자고도 제가 제안을 했는데, 그 일칠이었나 일팔 학번 선배님들께서 만드신 물교 점프 영상이 또 있어요. 유튜브에 보면. 그때 이제, 어, 한창 마미손 유행할 때 춤추면서 물교 점프를 부르시던 선배님들의 모습이 기억에 남아서 저희도 한번 빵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가지고 꿈빛 파티시엘을 하게 됐는데, 그래도 다행인 건 원래 그 이 순위가 제로투였습니다. 이제 이일 학번 친구들이 다 같이 제로투를 추는 그런 그림이 될 뻔했는데 꿈빛 파티시엘로 끝나서 굉장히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런 경우가 꽤 많은데, 한 번은 물교끼리 친구 네 명에서 워터파크 갔었는데 이제 뭐 물에 뜨는 거 보고 애들이 갑자기 로즈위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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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어 이제 그런 그렇게 약간 얘기한 적도 있었고, 당연히 이제 물리 법칙이 많이 떠오르는 경우도 있고, 운동하다 보면 가끔씩 그냥 문득문득 떠오를 때도 있고, 그리고 축구를 제가 좋아하는데 그 어뢰슛이라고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. 그런 거 보면서 어떤 속력과 각속도가 만족해야 저런 슛이 나올까라는 걸 고민한 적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
과 이미지가 많이 처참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, 고양이는 고양이는 보통 보면 거의 슈뢰딩거가 떠오르죠.
고양이는 당연히 다 맨날 그 생각.
왜냐하면 저희 과삼 뒤에도 고양이 새겨져 있거든요. 네. 그래서 고양이는 굉장히 친숙한 동물입니다.
과잠 오른팔에 고양이 한 마리 커다랗게 새겨져 있어요.
네, 반쯤 살아있는 고양이죠.
아,
네. 물교 최고!
오, 오 빠르다.
네, 다 풀었습니다.
야, 이거 <laughs>
마지막 마지막 문제죠. 마지막 문제 사십구 번 몇 번 하셨나요?
저 오 번 했습니다.
몇 번 하셨나요?
저 이 번 했습니다.
몇 번 하셨나요?
사 번이요. 답이 있어요?
아, 이 중에 정답이 한 명 있습니다.
다... <laughs>
<laughs> 과연 누구일지? 사십구 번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
아, 이 번은 이거 P는 엠브이 반성하십시오.
와.
어, 이제 물리교육과가 건물도 떨어져 있고 이제 더랩 가려면 아, 그 건물 밖으로 나와야 되고 이제 여- 여러 가지 과학교육과들이 참 떨어져 있는 부분이 많은데 저희랑도 많이 놀아주세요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
어, 제가 다른 과 친구가 얼마 없는데요. 여러분 친해져요. 할 말이 없다.
아, 그리고 혹시 그 물리교육과 복수 전공 하시고 싶은 분들 많은 <laughs> 신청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진짜.
작은 하고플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물교 선배들에게 허락 거는 건 생각만 해도 설레잖아요.
아, 진짜.
여기까지.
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멋진 대학생 되어봐요. 행복한 물교 파티시에.